뭔가 플레이어들과 함께.
아.
저는 제니스입니다.
오늘의 컨셉은
근데 진짜 화려한데 깔끔하고 예쁘다.
오.
우리 분명히 똑같은 시간에 그걸 본 건데.
아, 이거 투표 빨리 해보고 싶다.
<laughs> 오늘의 일정 다시 한번.
아, 오늘의 일정이 뭐냐면 그 동대문 종합시장에 간 다음에 우리가 백꾸 아이템들을 삽니다. 네. 점심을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제가 맛있는 데를 예약을 해놨어요.
와.
그래서 거기 가서 우리가 먹으면서 백꾸를 하고, 피디님이 거기 처음 가시는 거죠?
저는 사실 아, 예전 가본 적은 있죠.
응. 가보셨어요? 아, 진짜?
네, 근데 이렇게 뭔가 플레이어들과 함께 <laughs> 처음이라 저는 그 내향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람이 많은 곳을 가지 않아요.
아. <laughs> 거기는 진짜 <laughs> 길을 찾을 수가 없어.
<laughs>
맞아요.
그냥
맞아, 맞아.
아, 그 오늘 촬영 어떻게 해야 되나 약간 걱정이 되긴 하거든요.
내가 길을 찾으려고 하면 안 돼. 아니, 나 진짜 앙트레브 처음 만들었을 때 솔직히 내가 뭐 패션 디자인 전공도 아니잖아요.
응. 응.
그러니까 이제 원단 같은 걸 나도 이제 사-, 찾으러 가야 되잖아.
그치, 그치.
그래서 동대문 종합시장에 가면 그런 원단들이 다 있다 해서 혼자 간 거야. 근데 진짜 거기가 막 에이비씨 D동까지 있나 그래.
맞아, 맞아요.
아, 진짜 심지어 되게 심각한 길치예요, 제가. 아, 진짜 진짜 좀 심해요.
어떡해.
앱이 없으면은 약간 출퇴근도 못하는 그런 수준이란 말이에요. 맨날 아저씨한테 아저씨 저 A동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laughs> 매일 바뀌어 갈 때마다.
N동도 생겼어요.
M동도 생겼다고요?
네. New 해가지고 N동.
아, 진짜?
동대문 도착! <laughs> 비방용 얘기를 많이 해서 이거는 편집에 못 들어갑니다. <laughs> 그 부자재 여기, 여기 가는 거예요?
우리 여기 여기.
오 층!
아, 어, 여기 가는 거야?
오
응.
B, B의 오 층?
층.
응.
아, B 아니고 이 전층이 다 연결돼 있어요.
여기 여기 맞아. 어, 여기가 다 이렇게 이어져 있어.
아, 맞다, 맞다. 맞아, 여기랑 여기랑.
아, 그럼 우리 오 층에 가는 거네?
그게 연결 통로. 응.
오케이, 오 층으로. 여기 펜 가득 담은 거. <laughs> 귀여워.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호텔에서 내려서
아까 거기가 A동이고 우리가 B, B동으로 온 거야.
아,
벌써 귀여운 것들 다 보여.
A동부터 줘.
어?
저 여기서 샀어요. 저 이 집이에요, 이 집.
저기 있다.
아, 진짜?
대박.
팅커벨 여기.
우와. 가봐요. 어, 여기 보자, 보자, 보자. 우와. 어, 이거? 어, 귀, 어, 귀엽다.
어, 여기서 샀어요.
오. 아니, 이거 너무.
이런 걸 고르는 기준이 뭐예요?
퀄리티와
음.
아, 계산 도와드릴까요?
네. 요즘에 유행하는 하와이안 스타일의?
완전 사고 싶어. 완전 사고 싶어. 이거 어디 있었어요? 나도, 나도.
여기 구석에 있었어.
응. 어.
저희가 귀여운 걸 발견했어요.
보십시오.
꾸루미.
Good.
귀엽다 이거.
이걸 뭐 하신다고요, 이걸로?
이걸로 이렇게 가방에 붙여도 귀여울 것 같아서. 본드 이거 엄청 잘 붙는 본드거든?
음. 아.
직접 너무 웃겨. 어, 너무 귀엽다, 도시락통. 어, 너무 귀여운데? 이거 우리 조카들 사줄래.
어, 진짜 귀엽다, 봉지. 이거 포기할 수 없지.
저 이거 그래서 따로 담아달라 했어요.
구매 완료. Yes. 정말 나혼산에서도 허락을 안 해주시던 촬영을 저희에게. 스댕이라는 곳입니다.
땡샵.
스댕샵.
땡이라고 하면.
이거 릴리가 되게 이런 큐빅 잘 어울려.
음.
어, 저 큐빅 자- 완전 좋아해요.
맞아, 맞아. 이거 근데 잘 어울리겠다, 저 가방에.
이거 너무 예쁜데요? 이 여기다 디자이너님 이렇게 낄 수 있나요?
아, 낄 수 있죠?
어, 귀엽다.
어. 아니 이거 되게
귀엽다.
이런 거 봐.
어, 이런 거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음, 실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열쇠 이거 되게 약간 그거다. 막 빈티지한 호텔에.
이런 열쇠는 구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어.
아, 여기가 유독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런 나 처음 봐.
아, 그래요?
토끼 열쇠도 있어. 너무 귀엽다.
여기도 보여줘. 여기도 보여줘.
응, 토끼 열쇠야. 너무 귀엽다.
음. 이게 나은 것 같아.
그래요?
사, 사장님.
음. 길게 하는 게 예쁜 것 같아.
이 열쇠 모티브가 되게
음.
귀엽다, 이거.
트렌드도 안 타고 그
음.
맞아, 맞아, 맞아.
감성을 많이 안 타는 것 같아요. 그 취향이랑.
음.
저도 열쇠는 좋아해요. 어, 뭐야?
오. 똑같은 거 고른 거야, 지금?
It's mine.
오.
따라, 따라 해도 돼요?
아, 대표님이 뭐 따라하는 거예요?
오. 완전.
진주와 별과 하트가
음.
여기가 진짜 예쁜 게 정말 많은 것 같아. 짱 귀엽다.
이따만큼 산 대표님.
어.
어, 피비씨에 엄청 하는 게 유행이더라.
맞아.
진짜 귀여워. 진짜 귀엽다, 근데. 헉, 여기는 또 색다른 바비들이 있네요.
동물 친구들.
동물 친구들도 있네?
어? 동물 친구들.
우와.
대표님, 이거 대표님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어, 완전 좋아하지. <laughs> 역시.
사람들이 <laughs> 인형을 보면 대표님이라고 불러.
어, 그니까.
자, 우리 탐험대 대, 대장님 따라서 이동할게요.
네. 리본도 있어. 나 리본 사서 해야지.
<laughs> 여기는 신진.
저 한꺼번에 계산할게요.
귀여운 헤어 악세서리 템들이 많습니다.
이런
아, 해, 아.
아, 네. 저 여기서 샀어요. 이거 코사지.
어, 오.
여기서 샀어요. 맞아.
우와. 그, 그때 그거다.
맞아요.
손민수 하시겠다고 했던.
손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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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민수.
막 이런, 이런 걸 샀던 것 같아요.
어, 너무 예쁘다.
이런 거.
아니, 이 장미를 내가.
오. 응.
맞아. 여기서 샀어요.
근데 너무 예쁘다. 가죽으로 된 것도 너무 예쁘고.
트위즈도 있어.
어, 리본도 귀엽다.
응, 리본도 귀엽지?
이런 거 머리끈에 달아도 이렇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
예쁘다. 왜 이렇게 잘 골라?
진짜 잘 고른 몇 개 사야겠어.
어,
뭐 골랐어요, 제니스?
전 이거요.
어, 제니스 좀 잘 고른다.
그쵸?
제일 잘 골라.
어, 제니스. 약간 손민수 하고 싶게 하는 그런 게 있어.
저 약간 사주 봤는데 그런 거 있대요.
어, 아, 진짜?
어, 이렇게 귀여워.
오, 브로치도 해주신다고 하니까.
응, 그니까.
완전 귀엽다. 센스, 센스.
오.
좋은데요?
오.
어, 진짜 예쁘다.
이렇게 끝에도 달 수 있을까요?
응, 응, 그럼요.
예쁘다, 예쁘다.
패치니까 패치핀 달면은 다 돼요.
음. 오. 이렇게 스포티한 백이 약간 클래식하게도 탈바꿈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럼요.
장미라고 해서 단순히 막 여성스럽기만 한 게 아니야.
어, 맞아. 맞아.
어, 어.
저, 어머?
오, 귀엽다.
진짜 귀엽다, 그거. 애기, 애기 실버.
어, 애기네.
응.
마이크로.
어, 이 장미도 예쁘다.
어, 전 이건 것 같아요, 선생님.
어, 애기 장미.
<laughs> 선생님?
얘는 까멜리아고 얘는 장미예요.
선생님. 어, 네.
그러니까.
로즈로 부탁드릴게요.
로즈 <laughs> 부탁드릴게요, 뭐야?
어, 이거였네요.
진짜 예쁘다. 응. 제니스 빨간색 하나 골라주면 안 돼요?
빨간색 골라줘요, 제니스.
응.
어떤 톤으로?
나 되게 약간 진한 버건디 빨강.
진한 버건디 빨간색. 맨 겨울 쿨 톤이시거든요.
아, 쿨 느낌으로?
쿨스.
귀엽지 않아요?
어, 귀여워.
오, 귀엽다.
옷을 또 이런 거를 발견.
여기
오. 오.
둘 중에 뭐가 더 귀엽나요?
호피 호피.
아, 이게 예쁘긴 해요.
그래요?
음.
호피 호피.
호피?
음.
오케이.
어, 근데 귀여워, 귀엽다.
<laughs> 아니, 이거 쭈글쭈글하게 생긴 게 더 귀여워.
귀엽죠?
아, 그리고 오늘 옷이랑도 너무 찰떡인데 지금?
루이비통.
얘 가져가, 얘 가져가야겠다.
이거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말고요?
얘, 얘 말고 얘인 것 같아요.
두 개 다 해요, 일단.
두 개 다?
아, 우와. 어, 별 러버가 선택한.
그리고 꼭 오시면, 오시면 곱창이랑 머리끈, 머리핀이 굉장히 싸거든요.
음. 네.
어, 굉장히 제 스타일인데요?
요거를 꼭 사가셔야 돼요.
아.
맞아, 맞아.
야, 자기 노프라더니 지금 제일 많이.
그리고 거의 눈 돌아?
<laughs> 내가 제일.
그 어떤 기준으로 고르시는 거예요?
그냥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 있고 이런 뭔가 디테일이 좀 살아있는.
어.
네.
아, 다 그건 똑같이 얘기한다.
음.
디테일이 살아있어야 된다. 그 얘기는 똑같이 한다.
음. 다른 데 없을 것 같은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아, 오, 이런 것도 있...
음.
제일 문구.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공구 같은 거를 달 수 있게끔.
여기는 막 그런 공구 같은 거.
벤치나 이런.
네.
이런 게 꼭 필요한가요, 근데?
그 안 달려있는 거가 있으면 필요해요.
어. 손으로 조이기가 힘들어.
완전 이런 거 처음 사보는 사람이 꼭 하나 이것쯤 있어야 된다라고 추천해 주시는 게 있나요?
아, 니퍼라고 하면 되는 것 같은데 이 안에 홈이 있어서 음, 이런 게 이게 또 얇아서 얇은 것도 되고 두꺼운 것도 되고 이런 게 좋아요.
아, 끝, 끝에가 이렇게, 아, 요런 게 꼭 필요하군요.
음, 세밀하게 잘
알겠습니다.
음, 그럼요.
잡아주네요.
이건 꼭 있어야 됩니다.
어? 오, 왜요?
오!
이게 오링을 벌리기 위해서는 이게 오링 반지가 꼭 필요해요.
오링 반지?
이따가 보여주세요.
네.
완전 처음 알았어.
음.
이건 꼭 필요합니다.
알겠습니다. 오. 지금 굉장히
이쪽으로 가자.
아, 이쪽이 사람이 없네.
사람도 엄청 많고 이쪽은 비동으로, 비동으로 가는 길인 것 같아요.
어.
약간 호그와트 같은.
그 오덕 같은 곳이에요?
어.
아.
아, 벌써 바로 저곳인데 바글바글합니다.
제니스 디자이너의 추천. 빨간 다라이야? 너, 아, 그래서 다라이가 아까 있었구나. 너무 사람이 진짜 많아요. 어, 냉장고 좌석.
근데 안에 엿 같은 거 들어있잖아요.
어, 엿?
맞아.
엿이요? <laughs> 어머, 카메라 성애자세요?
이건 뭐야? 카메라야? 이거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여워.
전 카메라 좋아하죠.
하는 거래. 불 나오는 거.
아, 아까 언니 거랑 똑같은 거?
어.
음.
이자 푸시 뒤지는 중.
그 제니스님 장난 아니네요, 손놀림이.
그쵸? 완전 지금 눈 돌아갔습니다.
이건
어, 얘는 귀여운데 이 다리가 약간.
아, 진짜 귀엽다, 여기. 여기 너무 귀엽다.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여기는 와, 인형
너무 사랑스러워.
같은 집일 거예요, 아마.
음. 노트북 열려, 심지어.
노트북 너무 아니 죄송한데 이게 뭐예요? 했나 봐요.
두부야, 두부.
토프예요? 어, 이거 어.
진짜 귀여워.
있어요. 뭐 악세서리 케이스 안에 열어보세요.
이런 거 왜 이렇게 많아요?
잘 돼 있어요. 여행 가실 때.
약간 커플템이에요?
자, 여기서 한번 모여서, 모여서 쇼핑 끝난 거 한번
아니요, 커플은 아니에요.
아.
두둑한, 두둑한 가방 한번.
가방 터질 것 같아요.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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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가.
좋아.
이건 진짜 빵빵이야.
어, 아니요. 엘리베이터 타러 갑시다.
이제 백꾸하러 가겠습니다.